안녕하십니까, 닥터 바보. 오늘 북토크를 가지고 여러분을 만나게 됐습니다. 몽골 광야에는 오소숙 지음이라는 책인데요. 시집이죠. 요즘 몇 번 북톡에 좀 너무 막 정치적인 거 뭐 이런 걸 해가지고 조금 시험에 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또 저도 괜히 까칠해지니까 성격이 그러면 안 좋겠다. 그래서 우리 첫째 누님 오소숙 선교사님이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유일하게 <laughs> 출판하신 시집 <laughs> 몽골 광야라는 시집을 가지고 북톡을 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오셔서 말씀해 주시고 또 정말 시인이라기보다는 선교사로서의 간증, 그 간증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많은 것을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얼마 전에 우리 둘째 누님 오소미 누님의 그 이별이라는 그 시집을 가지고 북톡을 벌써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그 유튜브 이제 스튜디오도 좀 필요하고 그랬는데 또 저희 집에 살던 또 우리 brother-in-law하고, 그러니까 우리 아내의 동생이죠. 몇 년 같이 있다가 또 좋은 잡을 얻고 프레즈노라는 데로 가고, 또 우리 아들도 있다가 이제 가고, 그래서 이 방이 이제 비어서 유튜브 저기 뭐야 우리 스튜디오를 좀 제대로 좀 차려봐야겠다 그러면서 이것저것 챙기다가 박스가 하나 툭 나오는데 우리 brother-in-law가 가면서 이제 쓰레기 뭐 버리라고 이렇게 박스에 넣어놨는데 거기서 이 시집이 나왔어요. 근데 사실 제가 이 시집을 찾았거든요. 이 시집은 2005년도에 우리 누님이 몽고에서 출판을 했습니다. 그래서 2005년도 봄에 울란바토르에서 오소숙 그래서 출판한 책인데, 제가 읽고 또 사실은 뭐 제 절친한 친구 박원철 목사 뭐 이런 사람들은 이제 제가 시집을 뭐 아무리 많이 내서 아무리 줘도 이렇게 칭찬을 안 해주는데, 야, 너 첫째 누나 참 시 잘 쓰더라 뭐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게 기억이 있고, 그나저나 누나가 책을 한 권 준 것 같은데 이게 뭐 벌써 15년 전 준 거 아닙니까? 5년이니까. 이게 어디 갔더라 찾았는데 거기서 발견이 된 거예요. 아마 이제 제가 그 guest room 뭐 이런 데 이렇게 꽂아놨던 걸 사람들이 뽑아보고 다른 데 넘겼다가 우리 2세 미국에서 태어난 우리 brother-in-law가 이제 한국말을 못 읽으니까 그냥 misfile 해놓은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책을 발견하고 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좀 이 시집, 그래서 오늘 이 북톡은 그래서 뭐 오소숙 시인의 뭐 이게 아니에요. 누나는 뭐 한 번도 시인이라고 해본 적도 없고 스스로 그냥 간증을 시화한 거죠. 이렇게 할 수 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오늘 그 선교사님들에게 도전하고 싶어요.
정말 다들 자기가 있는 필드에서 얼마나 <laughs> 고생하세요. 힘들고 또 즐겁고 즐거운 일과 힘든 일이 같이 이렇게 있으면서 그거를 아, 나는 뭐 책 같은 거 못 써요. 아, 저는 뭐 교재도 못 쓰고 어쩌 그러지 마시고 그냥 우리 누님의 간증처럼 이 시집을 내면 어떨까. 제가 그 책 머리에 이 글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 글을 제가 읽을 때 아마 아, 뭐 이런 거라면 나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자신이 생기지 않을까. 2005년 봄 울란바토르에서 오소숙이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책 머리에 전통은 더 나은 내일을 낳는다지요. 쏟아져 나오는 생각들과 마음의 소리들 때문에 잠도 설치며 몇 날 몇 밤을 새웠습니다. 내 안에 타래처럼 엉켜져 있던 것들을 풀어내는 작업에 혼신의 힘을 다했습니다. 그 흔한 김소월 시집 한번 못 읽어보고 평생에 시집이란 것을 내가 직접 사본 경험이 없음이 지금 많이 부끄럽습니다. 처음으로 내 안에서 글로 뱉어져 나온 것들을 추려서 책을 만들었습니다. 이 글들은 나의 분신입니다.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의 조각들입니다. 나의 전부가 주님 것이라면 이 글들도 주님의 것임을 선포합니다. 우리 주님만이 이 이야기를 통해 영광 받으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찾고 또 찾는 작업을 내게 주시는 분량대로 겸손히 그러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기를 또한 소망합니다. 2005년 봄 울란바토르에서 오소숙. 참 잘 쓴 글이죠. 그리고 여기서 시라고 하지 않고 이야기라고 했어요. 이야기. 저도 동의합니다. 제가 이걸 찾고는 뭐 하루 단숨에 읽었죠. 그리고 좋은 것들은 우리 아내에게 이렇게 쭉 읽어주면 아내가 와우, 그 스토리텔링을 해서 좋다고 자기에게. 제가 이제 제 시를 읽어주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고. 우리 아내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 시를 들은 다음엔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라고 얘기하고, 우리 오소숙님의, 우리 누님의 시 이야기를 들으면 그거는 다 이해하겠다고, 스토리라고. <laughs> 여러분, 선교지에서 스토리가 뭐예요? 간증이죠. 그죠? 선교사님들 얼마나 많아요. 예. 얼마 전에 우리 아내가 캄보디아에 있는 한국 선교사님, 이제 여자분들 위주로 한 열 몇 명을 좋은 호텔에 모셔서 하루 종일 밥 먹이고 수영하고 강의하고 또 막 울고 웃고 통 막 기도하고. 와, 근데 저는 그 간증을 들으면서, 저는 없었습니다. 근데 우리 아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보, 처녀의 몸으로 저 시골에서 16년인가 뭐 15년인가, 야, 어떻게 거기 들어가서 혼자서 그렇게 살았어? 그들의 간증이 진짜 아니야?
우리는 뭐 맨날 대접만 받고 무슨 뭐 선교한다 그러고 뭐 가서 집회하고 영광 받고, 저분들은 이름도 석자 아무도 몰라. 예. 근데 그분들이 상급 받는 거 아니야? 그래서 어이 맞지, 바로 맞지. 예. 그거죠. 저는 너무 존경합니다. 그런 분들 너무 많아요. 예. 제가 이제 박사 논문 쓰면서 뭐 갑질 선교 뭐 이런 거 가지고 제가 뭐 좀 공격적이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는데 그건 아니에요. 그건 제가 논문 학자의 입장에서, 그리고 또 발표해야 될 건 발표해야 되잖아요. 그러나 그게 아니라 정말 선교지에서 빚도 <laughs> 영광도 아무것도 없이 그렇게 얼마나 간증이 많은지. 너무 그런 이야기들을 내가 뭐 간증집을 안 내더라도 시로 한번 써보면 어떨까. 너무 좋잖아요. 내 안에 있는 타래처럼 엉켜져 있는 것들, 뭉쳐져 있는 것, 뭉쳐져 있는 것. 그걸 그냥 풀어내는 작업. 여러분의 분신 같은 그 이야기들, 나의 생각, 나의 마음의 조각, 다 이거 하나님 거 아닙니까? 여러분, 좀 저는 모두가 좀 시를 썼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이 시, 우리 오소숙, 제가 이 몽골 광야에는 이 시집을 좀 구입해서 좀 나눠드리려고 오소숙 몽골 광야에는 이렇게 구글에 찾아봤더니요. <laughs> 너무 놀랐어요. 오소숙과 몽골, 오소숙이란 자체가 안 나와요, 구글에는. 와, 우리 누나 천국에 <laughs> 상급이 많을 것 같아요. <laughs> 네, 20년이란 시절을 몽골 울란바토르에서 밝은 미래 애들과 씨름을 했는데, 그리고 2001년도에 몽골에 가서 4, 5년 뒤에 이 시집을 썼으니까 아주 프레시한 거죠. 사실 선교지에서 4, 5년이란 건 지금 막 허니문 끝나는 시기입니다. 선교지에서 허니문 끝나면서 썼어. 근데 2005년도에, 그리고 이 앞장을 보니까 잔잔한 미소와 함께 읽는, 잔잔한 미소와 함께 읽는 시집이라 그래서 내가 야, 저거 어디서 많이 들은 건데? 그걸 보니까 와, 이야, 우리 누나가 제 시집을 베꼈더라고요. 예. 제가 모스크바 가는 밤이라는 시집을 2003년도에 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거 처음 시집 신앙과 지성이를 통해 가지고 시집을 내고 우리 누나를 분명히 줬을 거라고 믿습니다. 몽골에 갔으니까. 근데 그 2년 뒤에 2005년도에 우리 누님이 저도 잔잔한 미소와 같이 읽는 시집 모스크바 가는 밤. 저는 모스코, 그죠? 저는 러시아 선교지에서 있었던 일들을 시로 썼고, 저도 이야기죠. 저도 그때 시인도 아니었고, 그래서 제가 이거를 써가지고 2만 불, 2천만 원 헌금을 모아가지고 모스코를 계속해서 목회자들을 도왔는데, 2년 뒤에 우리 누님이 울란바토르에서 몽골 광야에는 시집을 나가지고요. 이 밝은 미래 후원해달라고 이 책의 판매금 전액은 밝은 미래 학교의 후원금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몽골 밝은 미래 학교. 그래서 이 출판 자체가, 여기 몽골에 있는 교민신문이라는, 울란바토르에 있는 교민신문이라는 데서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없죠. 우리가 살 수 없죠. 이건 절판됐고 한국에 뭐 어디에서도 살 수 없죠. 몽골에서 그냥 나와서. 그때 당시 인터넷이 활발하지 않을 때인데 지금은 digitize 안 돼 있고 다 그랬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읽으면서 너무 고맙고, 제가 이거 읽으면서 사실 막 울 뻔했어요. 몇 번. 첫 번째 시를 읽어드릴게요. 밝은 미래 학교. 우리 밝은 미래 학교엔 밝은 미래만 있습니다. 어두운 과거는 하나님 빛 속에 묻혀버렸습니다. 때가 반질거리는 교복을 입고도 우리 아이들은 즐겁고, 이가 득실거려서 DDT를 뿌리고도 방실방실 웃고 다닙니다. 왜냐고요? 그건 우리에겐 하나님이 선물하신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선생님들은 우리 아이들을 그 사랑의 끈을 놓지 않고 굳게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맨날 모자라는 재정으로 한 달을 꾸려가도 우리 아이들이 아침 점심을 거르지 않고 먹을 수 있음은 하나님의 신실하신 오병이어 기적 때문이지요. 엘리야에게 광야에서 까마귀를 통해 음식을 공급하신 것처럼 이 몽골 광야에도 밝은 미래학교 아이들을 위해 까마귀 떼들을 준비시켜 놓으셨나 봅니다. 우리 아이들의 초롱초롱한 눈물 눈동자들을 바라보면 그들을 사랑하지 않고는 배길 수가 없음을 느끼게 됩니다. 그들을 아직도 위협하는 가난과 절망감마저도 지금 그들 마음 가득 들어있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는 다 녹아버릴 수밖에 없으니까요. 비록 그들의 환경이 척박할지라도 술꾼 아버지와 병약한 어머니, 움켜쥘 아무것도 없는 절박한 상황일지라도 그들은 툭툭 털며 다시 일어나서 나아갈 것입니다. 우리 안엔 소망함이 있습니다. 우리 안엔 기대함이 있습니다. 우리 밝은 미래 학교가 몽골 땅 안의 어두움을 몰아내는데 횃불의 역할을 감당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몽골 땅이 하나님이 주시는 밝은 미래를 사는 우리 아이들의 나라로 변화되는 것들을 진정으로 진정으로 소망하고 기대합니다. 와우, 진짜 스토리텔링이죠. 뭐 이거를 뭐 시인으로서 논하고 뭐 시가 어떻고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사실. 그죠? 그냥 자기의 간증이니까. 밝은 미래라는 학교에서 자기가 겪은 일들, 섬기는 아이들에 대해서 그냥 뭐 아무, 예? 멋있게 쓰지도 않고 그대로 썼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에 통하잖아요.
그래서 이 몽골 밝은 미래 학교는 뭐냐 하면요, 이 학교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밝은 미래 학교에 대해서 1997년 30여 명의 거리의 아이들로 시작하여 10년제 몽골 정규 학교로서 현재 170명의 학생과 30여 명의 교직원들이 있습니다. 배움의 기회를 놓친 불우한 가정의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꿈과 미래를 심어주기 위해 기도하며 섬기고 있습니다. 한국과 미국 등 교회와 개인들의 후원금으로 운영되는 밝은 미래 학교는 몽골의 미래를 짊어질 크리스찬 리더들을 키우시려는 하나님의 비전을 갖고 나아갑니다. 이 비전에 함께 동참해 주시지 않으시렵니까? 이제 모금을 위해서 시집을 쓴 거죠, 누나도. 근데 너무 재미난 게 제가 우리 누님이 가서 섬기기 2001년도부터 섬길 때 제가 밝은 미래 학교 가서 보고, 야, 이거 참 좋은 학교다. 이름도 좋다. 그래서 97년도에 시작됐고 이 학교가 시작해서 얼마 안 돼서 제가 캄보디아에서 저도 학교를 시작하면서 그 선교사님이 이 학교 이름을 뭐라고 할까요? 그래서 내가 밝은 미래 학교를 합시다. 몽고의 밝은 미래 학교와 우리 캄보디아 밝은 미래 학교 깜뽕참이라는 데 시작을 했습니다. 그게 거의 3억 30만 불 정도 미국에서 모금해서 지었고, 지금은 참 안타깝게도 이게 나병 환자촌의 애들을 위해서 이렇게 한 건데 요즘은 또 뭐 tuition을 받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그거는 뭐 제 소할이 아니죠. 저는 지라고 그랬고 후원하라 그래서 후원했을 뿐이고 그 다음에 다 넘겼는데 한국 선교사님에게. 그래서 캄보디아의 밝은 미래 학교는 사실 어디서 시작됐냐면 몽고 광야에서 몽고의 가난한 애들을 위해서 돕기 시작하다가 캄보디아 밝은 미래도 시작했습니다. 근데 제가 왜 이 시를 읽으면서 마음이 찡했냐 하면 마지막 시, 우리 누님이 쓴 시, 시는 이라는 시, 시는 누구나 쓸 수 있다. 글을 쓸 수 있다면. 시는 누구나 읽을 수 있다. 글을 읽을 수 있다면. 그런데 시가 잘 써지지 않는다. 그리고 시도 잘 읽혀지지 않는다. 시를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면 시를 쓸 수가 없다. 시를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면 시도 읽혀지지 않는다. 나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 라고 마지막 시를 썼어요. <laughs> 네, 재밌죠? 그냥 간증이죠. 뭐 사실 시라고 할 수도 없죠. 그러나 그냥 그렇게 소소하게 쓰는 거예요. 왜? 누님 첫 번째 들어가는 책머리에 이렇게 썼잖아요. 그 흔한 김소월 시집 한번 읽어보지 못하고 평생 시집이란 걸 돈 주고 직접 사본 적도 없어 참 부끄럽다. 그런데 시집을 내니까. 그죠? 노래한다고 다 앨범 내면 안 되잖아요. 그러나 제가 똑같은 심정이었거든요. 제가 모스크바 가는 밤 이 시집을 낼 때 성령 하나님이 나보러 비행기 안에서 시집 내라 그래서, 아, 주님 노래한다고 다 앨범 내면 되겠어요? 음악 CD 내면 안 되죠? 그랬는데 내라 그래서, 근데 내고 보니까 이것 때문에 시집을 막 집회 다니면서 팔았더니 2천만 원씩 벌어가지고 제가 막 5번인가 내고 지금 9번째 시집을 냈지만 그리고 시인으로 등단하죠, 저는. 이제 우리 누나는 이 마지막 시, 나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 끝! 펜슬 내리고 다른 시도 안 쓰고 다른 시집도 안 내고 그냥 밝은 미래학교 후원 좀 어떻게 할까 그래서 한 것 같아요. 그러나 그런 의미에서는 참 너무 재밌고 또 제가 이 시집을 읽으면서 우리 누나에 대해서 많은 것을 발견했습니다. 아, 누나가 정말 이랬구나. 맞아, 맞아, 맞아. 그래, 그래, 그래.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 중에 하나가 우리 학교 영어 연극반. 그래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고등학교 땐 연극을 했었다. 이화여고에서. 이화여고 연극반. 이걸 내가 가본 적을 기억하거든요. 고등학교 땐 연극을 했었다. 고1 땐 양키스의 로맨스 그레이. 고2 땐 우리 읍내를 했었다. 드라마 센터에서 올려진 공연에서 거치 미친 듯이 연기에 임했었다. 와우. 네. 제가 이걸 봤거든요. 어린 나이에 우리 누나 이화여고 이 드라마 센터에서 하는 거. 우리 읍내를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그게. 근데 그 다음에 이렇게 쓰고 있어요. 미국 가서도 늘 한마음 구석에 연극에 대한 마음이 자리 잡고 있었나 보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뭐가 있냐면 우리 누나가 또 미국에서 연극한 것도 저도 가서 보고. 네, 그래서 저도 연극을 너무 좋아해요. 그리고 버클리 다닐 때 연극과에서 하는, 예, 연극이라는 그 시 클래스도 하고 연극하는 것도 하고. 그래서 아시안 아메리칸들이 버클리에서 이 아시안 아메리칸들이 샌프란시스코에 연극을 해서 소극장에서 올리는 거 막 이런 거예요. 저랑 같이 그 연극을 쓰던 친구들 진짜 프로가 돼서, 네, 브루스 뭐 나카사키인가 뭔가 하는 친구였는데 와, 우린 막 연극도 쓰고 시도 쓰고 해서 막 올리고 그때 막 그 연극을 써가지고 그 페이퍼 체이스라는가 뭐 해가지고 유명한 중국 그분이 저의 시 교수였어요. 중국 교수인데 이 중국 교수가 저를 너무너무나 사랑해가지고요. 제자가 제가 샌프란시스코에서 일을 할 때에 자기가 새로 쓴 시라고, 아니 지금 고대 대학을 졸업한 지 벌써 뭐 몇 년 됐는데 이 교수가 저를 찾아와서 자기가 쓴 시라고, 오 목사, 아 그때 목사도 아니죠. 야, 오 형제, 야 로버트, 너는 계속 글 써라, 시 써라, 너 연극 써라. 그렇게 도와주는 분이 있어요. 그분이 쓴 연극이 사실 그 영국에서 유명한 마스터 쇼케이스라는 거였어요. 거기에 연극이 올라가는 뭐 이런, 그러니까 뭐 대단한 분들이죠, 연극 세계에서. 예, 그리고 나중에 보니까 그 브루스란 친구 이름이 나중에 그 막 이게 막 글 쓰는 사람들이 있죠. 이렇게 뭐 연극 쓰고, 연극이 아니라 이제 막 드라마 쓰고 영화 쓰고 그 친구 얼굴 이름이 떠오르더라고. 걔는 대학 졸업하고 그냥 완전히 그쪽에 빠져가지고 미국에 있는 아시안 소극장 올리는데 막 주역을 하고 이렇게 됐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런 쪽으로 굉장히, 그래서 내가 이런 걸 왜 했나라고 생각해 보니까, 아, 맞아. 지금 이 시를 읽으면서 맞아, 맞아, 맞아. 내가 우리 누나, 아, 맞아 했어. 누나 시, 그 연극을 보고 그때도 그냥 뿅 가가지고. 그래서 저도 그 반정부 운동하던 그 있죠. 아, 누구죠?
도시에서라는 도시의 빛이라는 그 반정부 운동, 그때 그 전두환이 막 그냥 광주 터트리고 막 했을 때 그분 존함이 안 떠오르네요. 그래서 빛의 도시라는 반정부 운동 연극을 미국에서 했습니다. 그 버클리에서. 그때 제가 그 연극에 나가서 나쁜 역할을 합니다. 저는 참 좋은 사람이 되고 싶었는데 너는 말이지 생긴 것도 그렇고 넌 악인을 해야 될 것 같아. 그래가지고 거기 이제 세마이 뮤지컬이었는데 <laughs> 뭐 하여간에 뭐 어쨌든 재미난 거 해서 그래서 그게 채널 CBS, 채널 2 CBS도 발표되고 그 버클리에서 학생들이 올려가지고 그래서 연극 저도 한동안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끼가 어디서 왔는가 봤더니 아, 우리 집에는 그런 끼가 흐르는가. 시도 쓰고 우리 첫째 누나도 시집을 내고 우리 둘째 누나는 시인이고 우리 아버님도 뭐 주필이시고 우리 또 우리 아버님 동생이 우리 삼촌도 연세대 그 교수였는데 은퇴하시고 시집을 뭐 네 개인가 내고 그건 그분은 시집을 내도 한국말 영어로 계속 내고 뭐 이런 이것이 피가 흐르는 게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강둑에서라는 시가 있어요. 재미났습니다. 예, 강둑에서 읽어드릴게요. 요즘 날씨가 풀리면서 겨울에 쌓여왔던 기지개를 펴며 산책 걷기를 시작하게 되었다. 마침 몽골 친구가 가르쳐준 내가 사는 아파트 바로 뒤에 기나된 기다란 강둑길이 뻗쳐 있는데 지나다니는 사람도 별로 없이 걷기에 아주 안성맞춤이었다. 내 동료 친구들이나 남편이나 늘상 나의 비대한 몸 때문에 병이 나진 않을까 하는 염려에 걷는 것을 권유해 왔었는데 요즘은 나도 운동을 하고 있다며 자랑스럽게 얘기하고 있다. 뚝길을 건너나면 나의 첫 가출이 생각나서 잠시 애들처럼 키득키득 웃게 된다. 국민학교 4학년 때였을까. 둘째 동생과 안팡지게 싸우고 나서 도저히 언니로서 자존심 상해 <laughs> 견딜 수가 없어서 엄마 아빠 앞으로 눈물의 편지를 달랑 한 장 써놓고는 여의도 강둑길을 하염없이 걸었던 적이 있었다. 한참을 걷다 보니 배도 고프고 춥고 무섭기도 해서 재빠르게 집에 와서는 써놓았던 가출 편지를 누가 볼세라 북북 찢었던 기억이 있다. 첫 가출 이후 아무리 큰 언니로서 가슴 아픈 마음 아픈 일이 있어도 다시는 가출의 마음을 먹지 않았다. 어린 기억에도 춥고 배고픈 기억은 가출의 유혹으로부터 나를 지켜주는데 한 공을 한 것 같다. 그래서 지금도 강둑을 걷기 전엔 밥을 든든히 먹고 옷을 든든히 입고 그리고 나서 걷는다. 오늘도 걷고 내일도 걷고 모레도 열심히 걷는다면 살이 좀 빠지려나. 여의도 강둑에서 걷던 그때 그 여학생은 30kg, 40kg이었던나. 그때가 그립다. 순수했던 마음이 그리운 건지 날씬했던 몸이 그리운 건지 둘 다 그립다. <laughs> 재밌죠? 잔잔한 미소로 함께 있는 시 맞습니다. 그리고 내가 야, 이게 우리 둘째 누나랑 싸우고 첫 번째 가출을 했다. 와, 와, 우리 소미 누님은 하여간에. 예. 아니, 우리 첫째 누나가 4학년이었으면 우리 둘째 누나 2학년쯤 됐을 텐데, 이야, 뭘 어떻게 2학년이 그래 싸움질을 해가지고 말이죠. 예? <laughs> 누나를 가출하게 했을까. 이야, 그때부터 우리 둘째 누나도 말빨이 셌던 것 같아요. 예, 입심이 좋았던 것 같아요. 여기서 제가 정말 오, 이건 시다운 시인데 라고 생각했던 시, 몽골 광야에는, 이 타이틀이죠. 타이틀 시. 몽골 광야에는. 몽골 광야에는 세례 요한이 없다. 예수님이 직접 뛰신다. 하늘 문을 활짝 여시고 은혜를 퍼주신다. 몽골에 굽이굽이 들어가는 저 먼 촌구석까지, 가도 가도 끝이 안 보이는 벌판 저 끝까지 작은 여호와들의 주님을 땅을 취하러 몰려온다. 몰려온다. 몽골 광야에는 세례 요한이 없다. 그래서 물 세례가 없고 예수님이 주시는 성령 세례만 넘친다. 닫힌 문을 활짝 여시고 성령을 퍼주신다. 이 백성의 마음 구석구석까지, 갇힌 깊고 닫힌 마음 저 끝까지 성령님의 불세례가 죄를 사르려고 휘몰아온다. 휘몰아온다. 몽골 광야에는 꿈이 있다. 예수님의 은혜 안에서 성령님의 취함을 입은 이들의 힘찬 함성과 말바꿈 소리가 들린다. 나도 함께 이 축복의 광야에 서 있다. 와우, 멋있죠? 몽골 광야에는 세례 요한이 없다. 와우. 이런 시는요, 선교지 필드가 없는 사람은 이해를 못해요. 그래서 저는 선교사들은 좀 필드가 있는 분들은 좀 이런 시를, 예? 좀 써서 자기들의 간증을 좀 남겼으면 좋겠어요. 이거요, 무슨 뭐 선교, 뭐 선교를 학술로 배우고 이런 사람들은요, 뭐 교수 생활을 할 수 있지만 이런 시는 쓸 수가 없어요. 왜? 필드가 없기 때문에. 예. 그래서 선교사 여러분, 더욱이 캄보디아에 있는 선교사 여러분, 우리 시집 좀 냅시다. 예? 시는 누구나 쓸 수 있대잖아요. 글을 읽을 수 있으면. 시는 누구나 읽을 수 있대잖아요. 글을 읽을 수 있으면. 이렇게 필드에서 간증이 있는 사람들, 시집을 좀 다 냈으면 좋겠어요. 우리 누님이 쓴 시집 선교사의 삶이라는 거, 저는 이거 타이틀을 바꿔버렸어요. 아, 그게 아니지. 매일 몽골 와서 매일 하는 것 중 하나, 매일 하나님을 만나는 것을 배우고 있다. 아멘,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 누나가 쓴 시 중에 참 자기 딸 얘기를 합니다. 딸이 하던 얘기 중에 엄마, 딸이 와서 이제 엄마를 좀 돕다가 한 말이, 엄마, 몽골에는 하늘밖에 없어. <laughs> 뭐 이런 이야기.
또 우리 누나가, 우리 막내 누나 신디 누나가 암에 걸렸을 때 썼던 시, 또 우리 어머님 74세 때 썼던 시, 뭐 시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냥 간증입니다. 그냥 쭉 써내려가셨어요. 내가 정말 누나에 대해서 이 시집을 한 번 더 읽으면서 어이구, 야, 정말 그래, 참 그랬어 라고 우리 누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고 했습니다. 여기에 또 시집에 새 바울이란 시가 있어요. 새 바울. 내게 내 인생에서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친 세 명의 바울이 있다. 하나는 사도 바울이고, 두 번째는 최바울이고, 세 번째는 아직 영향을 미치지 않았지만 조만간에 내게 보내질 이 바울이다. 사도 바울의 생애는 그의 삶 자체가 엄청난 도전으로 매일 나를 새롭게 하고 있고, 인터콥의 최바울 본부장은 세계를 경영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내 시야를 넓혀서 보게 한 장본이다. 나 같은 나이 먹은 아줌마에게도 프론티어로 나갈 수 있는 선교의 사명이 주어져 있음을 알게 한 사람이다. 라고 시를 써내려갑니다. 뭐 인터콥, 여러분이 인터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몰라요. 뭐 어떤 사람은 뭐 인터콥이 문제가 많다고 막 정죄하고, 또 인터콥은 또 최바울 또 그분이 쓴 책과 뭐에서 또 문제가 있다 그러고, 또 최바울 인터콥이랑 또 쭉 하던 사람이 또 인터콥을 싸우고 나와가지고 또 다른 단체를 만들어서 문제도 많고 얘기도 많고 뭐 이단설도 있고 많습니다. 그러나 시는요, 그것을 다 품고, 아니 지금 우리 누님이 아줌마였던 나를 선교 비전을 줘서 몽골로 내보낼 수 있던 사람, 솔직히 안수는 저한테 받아서 방언받고 뒤집어지더니 6개월 안에 선교사 되겠다고 훈련을 받은 게 인터콥 비전 스쿨이었거든. 그러고는 몇 년 안 돼가지고 다 팩하고 다 짐 싸갖고 나가버렸어요. 그걸 할 수 있게 했던 건 매일매일 사도 바울의 말씀을 읽고 은혜 받지만 그것에 불을 질렀던 건 인터콥 최바울이라는 거죠. 좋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가 시를 써야 되는 거예요. 맞고 틀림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인터콥이 이단이야. 그거는 뭐 모르죠, 그야. 신학적으로 싸우고 뭐 당신의 여러분의 오피니언인지 전 잘 모르겠지만 중요한 건 그 최바울이라는 분이 어떤 한 아줌마를 영향력을 끼쳐서 몽골 땅에 20년을 묵게 했다. 그게 간증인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이걸 시집으로 소개 안 하겠다고 한 이유가 알겠죠, 이제는. 여러분도 여러분의 선교지에서 간증을 잔잔하게 잔잔한 미소와 같이 읽을 수 있는 코미컬한 거 있으면 재밌었던 것, 슬펐던 것, 어려웠던 것, 여기에 사실 제가 발표 못하는 우리 가정에 있는 문제들, 자신의 문제들, 15년 뒤에 사실 뭐 읽을 필요도 없고 읽어도 한 이런 이야기들, 이런 건 읽을 필요, 뭐 끝난 시기 때문에 여러분 사서 볼 수도 없기 때문에 뭔지도 모를 거예요. 그러니까 상관없다는 거죠. 예, 그냥 여러분도 저기 오늘은 선교지가 있는 선교지에서 선교를 해본 선교사님들, 예, 선교 새로운 학술적인 theory는 모르고 또 제가 막 학술 논문에 뭐 갑질 선교해서 상처받았다면 용서해 주시고요. 그러나 여러분 모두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더욱이 캄보디아에 있는 선교사님, 저는 좀 모든 분들이 이런 시집을 써서 여러분 간증을 시화해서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다음번 북톡에서 만납시다. 바이.